그럼 지금은 웰트 아저씨
열차피 막혔어. 어떤 우주선이 다른 우주선도 이 구역에서
무슨 일이야? 흔치 않은 일이야.
보기에는
열차에 시비 걸러온 거.
빛나는 우주, 또 다른 이상 상태. 다채로운 물감이 피어나듯 정말 아름답군요. 음? 레이디? 진심을 담아 그대를 칭찬하게 해주시죠. 겨울날 설원에 핀 꽃 같군요. 어? 또 하나의 아름다운 영혼이네요. 자기소개를 미처 안 했군요. 전 미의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갑작스럽지만 네, 하지만 그대여 미에 대해 알겠습니다. 전 다른 이념을 미의 존재를 모른 당신에게 기사도 대결을 신청함. 안타깝게도 이건 미의 말주변이 없는 절.
왜 갑자기 싸우는 거예요?
사람과 소통하는 건 너무 힘드니 행동으로 표현하는 수밖에요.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
당신이 미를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보여줄게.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장생의 몸은 치유할 필요 없어.
성가신 녀석.
달빛을
보여줄게. 아이!
제대로 손봐줄게.
시련을 받아들이죠. 결의팀을 시청.
다음.
참여. 시련을 받아들이죠.
문제가 심각하네.
장생의 몸은 치유할 필요 없어.
널 위해 준비했어.
시련을 받아들이죠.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날 건드리지 마.
미의 훈장.
날 괴롭히다니.
도망 못 칠걸?
아, 성가시네.
보여줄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덕분에 살았어. 다음.
전투에 의해 충성맹세.
무료해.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달빛을 검.
시련을
도망 못 칠걸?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단숨에 끝내주지. 다음. 단숨에 끝내주지.
시련을 받아들이죠. 전력을 다하세요.
미안하지만 두 사람의 흥을 깨서 미안하네. 방금 히메코랑 상의해봐. 천만에.
죄송합니다, 웰트 씨. 이분과의 교류에 전 유일무이호를 벨라이트 씨를 구한 다음에 벨라이트 씨는 자신이 스타피스 컴퍼니 직원 벨라이트 씨도 여행에서 보고 드는 것 출발한 지 얼마 지나지 않 그래서 열차팀과 함께
와줘서 고맙네. 열차가 미의 기사와 협력.
현재를 즐겨 계속 현재를 이해하지 못하셨군요.
언제든지 사태가 악화될 수 있으니 네가 가서 벨라이트라는 손님의 상태 좀 봐줘.
뭐야? 나 격려해주러 온 거야? 미리 말해두지만 난 길만 좀. 아젠티가 그 녀석. 사실 아젠티가 날 구하기 전에 그래서 맹세할 수는 목숨이 중요하니까 하는 수 없이 그랬더니 드릴라가 아니라 이드릴라. 누가 그런 부르기 힘든 그래도 물론 살 미의 여신 이드릴라 이렇게 된 거야. 누구는 이러고 어렸을 때는 주인공 같은 그만 말해 그만. 결국 난 화려한 비행. 근데 아젠티를 보면서 돈벌. 아젠티는 잘생기고 이 얘기를 제안하면서 미를 우주선에서 내리면 시장. 이게 그래서 열차에서 그런 말투 쓰. 알았어. 방금 그건 무슨 소리야?
이상한 소리. 내가 열차를 얼마나 잘 아는데.
방금 진동으로 열차가 훼손됐어.
소리에
객실칸인 것 같은데 완전 반대 방향이잖아. 지금이 어느 때인데 아직. 아휴, 말만. 마치 세븐스 말이 맞아.
이건 여기에 왜 또 다른 내가 있는 거야? 나한테 말하고 난 네 과거를 알아. 너의 고향, 가족, 친구, 감정, 사랑과 원한. 난 완전한 마치 세븐스야. 넌 누구야? 왜 말을 안 하?
마치 세븐스? 마치 세븐스. 들려?
어? 전화가... 히메코 언니! 저 이상한 걸...
알고 있어. 마치 세븐스.
하지만...
마치 세븐스.
마치 세븐스한테
큰일이네. 다낭이랑
제가 같이 가겠습니다. 벨라이트 씨도 같.
알겠어. 무슨 일 생기면 난 아젠티 네 뒤에 숨을 거야.
이게 곤충.
추하네요. 불협 우린 이걸 반드시 없애.
자! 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웃기지도 않는군.
널 위해 준비했어. 아직 뭘 모르는 모양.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무료해. 달빛을 컴. 이 달빛으로
만물을
날 괴롭히다니. 아이! 보여줄게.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덕분에 살았어.
제대로 손봐줄게.
자! 단숨에 끝내주지.
깜짝이야!
다시 만날 줄은 몰랐군.
아?
전에 아젠티가 산골에서.
전부 쫓아낸 줄 알았는데 설마 벨라.
어? 그게 뭔데?
아카이브에서 완전체 집충에 관한 마치 세븐스가
그렇다면 잠깐, 잠깐!
왜? 그게 그것만으로 그것보다 난 열차에 더 자각하고 있는 점은 상황이 심상치 않아.
나한테 내
아직 배아에서 유충이
이제는
열차 구석구석을 살펴보자.
뭐?
벌레 알도 있다니!
지금 네 머리로 생각을.
넌 누구? 넌 차장으로서.
지금 우리의 위에 달린 탐측 카메라는 청소할 때 쓰려고 했는데 네가 써볼 만한 것 같으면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별거 없는 것과 안 생각하지 마.
나도 조작해보면 안 될까?
야!
레이디가 얘기한 생물이 바로 당신이군요. 분명 귀엽다라는 말을 두말할 것도 없이 당신 같은 생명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감동이군요. 하지만 저는 정신 수행을
이게 다 무슨 소리?
환각에 빠진 것 같아.
아젠티 씨도 또 다른
아닌 것 같은데 낯선 사람을 만난 모양.
빨리 가서 도와주세요.
아름다운 존재요. 여러분,
이 사람
계속 내버려두면 위험해.
이 정도쯤이야.
아, 성가시네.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단숨에 끝내주지.
제대로 손봐줄게.
다음!
날 괴롭히다니.
웃기지도 않는군.
달빛을 검으로.
날 건드리지 마.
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정말 죄송하군요.
방금 네가 보기엔 완전체 집.
맞습니다.
그래, 마치 세븐스.
아, 근데 그에 반해
아니, 그건 그 벌레가 죽기 전에
곤충같이 이런. 맞습니다. 그것에
곤충의 언어를 알아. 잠깐. 아카이브에서 세계 곤충 기록을. 그 곤충은 아주 거대한 크기. 내 생각에 아재.
알겠습니다.
그게
그렇군요.
무슨 뜻?
벨라이트 씨가 여러분의 다시 생각해보면
마침 네 항로와 보아하니 웰트 씨에게 대책을.
조용하네. 다들 무슨 말이라도 해봐요.
여기서 여러분을
됐어요. 조용한 게 낫.
모두
제가 상황을 설명.
그렇군. 열차 엔진에 임시로 과부하를 걸어 벌레
워프는 준비 과정이 복잡.
이 방법은 위험을 감수해.
좋은 방법은
우리가 실패...
솔직히 말하면 열차 외벽이 위에게.
가장 거대하고 추악.
끔찍하네요.
다들 걱정할 것 없네. 참.
괜찮아요.
하, 알아채셨나요? 다들 비관적으로 변한 것.
개인적인 갈망? 매일 출 컴퍼니 때문에
열차가...
무슨 이런 황당한 일이 다
빨리 완전체 칩충에 다들 진정해요.
다들 전 화분의 마지막 작별.
이 사람, 열차는 모두의 집이니까 헛소리하지 마.
너희와의 같이 지내다 보면 정들
벨라이트 씨,
그런 말 듣고 감동.
자자, 다들 정신... 아, 아니!
마치 세븐스가 걱정하는 것도.
열차는 개척 과정에서 이게 개척의 의미이기도 해.
엔진 검사는 마쳤어. 워프.
웰트 씨, 죄송하지만 모두의 이 생각은
우이씨, 에?
뭔가 생각이 있는 듯하군.
감사합니다. 갑작스러운 행동에 죄송합니다. 제가 따로 얘기하자고 하니 이상하시겠죠. 실은 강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건 미의 제가 열차에서 내려 거대 완전체 칩충을 정면으로 상대하면 어떨까 싶군요. 창으로 위벽을 공격해 경련을 일으켜서 열차를 토해내게 할 생각입니다. 이 현상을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어떠한 사물을 보면 마음속에서 미의 감정이 피어오릅니다. 애매한 느낌이라 본능. 너무 오랫동안 은하계를 홀로 돌아다녀서 그런지 이 느낌의 출처는 알 수 없어요. 다만 기사로서의 제, 그리고 지금은 은하 열차가 바로 그 씨앗입니다. 전 이곳에서 소속감과 집의 온기를 느꼈고 여러분의 끈끈, 그러니 전 그 온기를 방패 삼아 숨는 게 아니라 미의 씨앗을 몇 번이고 수호하며 그 씨앗이 순결하고 영롱한 꽃으로 피어나 그분께 제 신실함이 증명되길 바랍니다. 이건 아젠티라는 이름의 여정에서 필요, 우리의 신앙이자 운명의 길의 갈망이시죠. 미의 길을 수호하며 전투에서 피를 흘리고 쓰러졌을 때 전 그분의 행적이 발밑에서 퍼져나가 알 수 없는 앞길까지 뻗어나가는 걸.
이성은 그렇다고 하지만 저는 아니었으면 좋겠군요. 과거의 환각 속에서 전 끊임없이 달렸습니다. 질퍽이는 길에 그분이 남긴 발자국은 그 어떤 울음보다도 슬펐죠. 그리고 그분과의 거리는 매번 거의 닿을 정도였습니다. 네, 이건 제 쓰러지고 일어나기를 반복하며 수없이 단련하고 생사를 배회하는 건 단지 미께서 걸으셨던 여정에 가까운, 이게 바로 미의 기사로서의 맹세입니다. 저희의 대결은 아직 반밖에 진행되지 않았어요. 싸움에 능한 자는 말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제가 표현에 정말 서툴러서 본론으로 돌아가죠. 제 의견을 지지해 주신다니 정말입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이해는 그 어떤 보물보다 귀합니다. 전 여러 여행자와 겨뤄보며 수없이 많은 아부와 경멸 그리고 도발을 겪었죠. 이처럼 거짓없는 마음은 정말 드물었어요. 그럼 때 아닌 행동을 용서해 주시죠. 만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서로 대결 무기로 제 의지를 증명하고 무예에 대한 예의로 제 명예를 지킬 생각입니다. 어떤 결과든지 승패를 받아들이고 당신과의 작별로 삼고자. 그대, 당신과 겨룰 수 있어 정말 영광입니다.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성가신 녀석. 자, 자!
보여줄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정말 고마워.
보잘것없군요. 결투에 시전력을 다하세요.
다음! 단숨에 끝내주지.
도망 못 찰걸? 달빛을 컴!
이걸로 널 해방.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이 정도쯤이야.
참여
겁이 없네.
아이!
널 위해 준비했어.
아, 성가시네. 자!
시련을 받아들이지. 미의 훈장.
다음.
병세가 심각하네.
덕분에 살았어.
제대로 손봐줄게.
아직 뭘 못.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전투의 예지, 충성맹세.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보잘것없군요. 시련을 받아들이죠.
달빛을 펴.
도망 못 찰걸?
허약해 보이네. 보여줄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덕분에 살았어.
널 위해 준비했어.
전력을 다하세요.
이 정도쯤이야.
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보잘것없군요.
다음.
시련을 받아들이죠.
치료해줄게. 맘마시.
덕분에 살았어.
영광을 보시죠.
제대로 손봐줄게.
시련을 받아들이죠. 결투를 시전력을 다하세요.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달빛을 펴.
덕분에 살았어.
널 위해 준비했어.
시련을 받아들이죠.
아직 뭘 모르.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다음.
죽을 준비하시지.
시련을 받아들이죠. 미의 훈장.
보여줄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정말 고마워.
아이!
제대로 손봐줄게.
전투의 예지, 충성맹세.
이 정도쯤이야.
겁이 없는 무료해.
다음. 단숨에 끝내주지.
차! 이걸로 널 해방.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단숨에 끝내주지. 다음.
치료해줄게.
정말 고마워.
시련을 받아들이죠. 전력을 다하세요.
이 정도쯤이야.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보잘것없군요.
달빛을 검.
도망 못 찰걸?
영광을 보시죠. 결투를 시작하죠.
차!
병세가 심각하네. 아!
덕분에 살았어.
참여하시죠.
보여줄 이제 홍마관에 뭐가 있게.
덕분에 살았어.
전력을 다하세요.
지장 없어.
난 아직이야. 아직 안 끝났어.
제대로 손봐줄게.
아직 뭘 못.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겁이 없네.
날 건드리지 마. 다음.
전투의 예절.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전력을 다하세요.
이제 시작인데.
장생의 몸. 날 죽일 순 없지.
제 머리 목까지.